자, 이번에는 지금 이 선수를 영입을 한번 해보, 해서 써보려고 하는데, 야, 토체 시즌 굉장히 스탯이 좋게 나왔었죠. 예, 테드에 풀메에 화려한 개인기까지 달고 있던 벤제마인데, 그 특성에 예리한 감아차기까지 장착을 했습니다. 장착을 해가지고 이 선수 한번 좀 궁금해서 한번 좀 써보려고 해요. 뭐 급여는 같고요. 뭐 피지컬 부분 어, 같습니다. 근데 가속력 부분이 좀 올랐죠. 예, 가속력 부분이 오르고 속력이 일 줄은 대신에 중거리 슛도 올랐고요. 그 다음에 페널티킥 뭐 이거 굳이 뭐 필요는 없고, 크로스, 그다음에 긴 패스에 프리킥, 그리고 커브가 조금 낮습니다. 낮아요. 토츠 시즌 벤제마보다는 조금 낮고, 드리블 부분도 조금 낮고, 볼 컨트롤, 볼 컨트롤도 조금 낮은데 그렇게 크게 차이는 없어요. 하지만 민첩성과 밸런스가 올라버렸습니다. 그리고 반응 속도는 조금 줄어들었고요. 어, 또 살펴봐야 될 게 침착성이 일 정도 올랐고 점프가 올랐네요. 이 선수 한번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우 만났다. 아, 현우 만났는데? 아, 이거 본캐인데 벤, 번, 벤제마가 지금 퍼포먼스 삼이라는 거 좀 감안하시고 여러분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 약간 암살형 타입이야. 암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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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밸런스 나쁘지 않다. 조금 버텨주네. 아, 근데 벤제마 움직임 되게 좋다, 진짜. 벤제마 움직임 되게 좋네. <clears throat> 벤제마 움직임 되게 좋아. 나이스. 나이스. 어, 벤제마 움직임 되게 좋네요. 야, 벤제마 움직임 되게 좋다, 그치? 어, 벤제마 움직임 진짜 미쳤다. 와, 야, 벤제마 진짜 움직임 좋네.
야, 공 뭐야, 이거?
벤돈신이다. 이게 바로 벤돈신이지.
공 뭐야?
어, 야, 벤제마 되게 좋은데? 나 진짜 벤제마 겁나 좋은데? 벤제마로 주전 바꿀까? 진짜로? 아, 구축하죠. 뭔가 말디니는 언제까지나 좋은 선수고. 그렇지. 아고! 어, 이 터치 왜 저러냐? 아, 이게 빨리빨리 달려야 되는데. 아, 이거 아쉽다. 헤딩이 전혀 안 들어가냐?
와, 벤제마 몸싸움 지린다. 와, 슈팅도 어마어마하네. 벤제마. 저 오카였으면 들어갔을까? 주워먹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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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벤제마의 또 확실한 어시스트네. 리뷰해드릴게요, 여러분들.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로. 핫시즌 벤제마 속력 음, 상, 어, 그 다음에 피지컬 상, 드리블 상, 연계 연계 상, 결정력 최상. 아, 일단 벤제마 타, 일단 음, 특성은 모든 벤제마 중에 벤제마 시즌 중에 당연 어, 일 등이라고. 어, 예감 토츠 시즌이 어, 완벽한 오버롤을 가지고 나왔으나 예리한 감아차기 라는 특성이 제외돼서 아쉬움을 이번 핫시즌에서 완벽한 오버롤에 예리한 감아차기 특성마저 장착. 일단 움직임이, 벤제마는 움직임이 최상입니다. 어, 호돈신의 옵둘, 옵, 옵둘 비슷한 모습을 보여요.
결정력 역시 호돈신급 보여줍니다. 양발이 아니다라는 점만 빼면 움직임과 결정력이 매우 흡사해요. 흡사해요. 피지컬도 어, 밸런스 잡으면서 어, 몸싸움 해주는 모습도 약간 흡사합니다. 벤제마라는, 벤제마가 벤돈신이라는 수식어와 막 어울릴 만한 퍼포먼스를 보여요. 저라면 본캐에 어, 저는 은카충이니까 어, 영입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예요. 호돈신 은카를 사기 전까지 벤제마 은카로 한번 써보고 싶은 생, 기분마저 들어. 그런 생각마저 들어. 진짜로. 벤제마 되게 괜찮아요. 여러분 한 번쯤은 벤제마 한번 써보시고 저와의 또 다른 의견 있으시면 저한테 또 댓글로 어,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또 써보면서 어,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